예하예지티비의 예하예요. 오늘은 예지와 함께 나오려고 했는데 예지가 나오고 시, 나오기 싫다네요. 예지, 예, 예지가 카메라를 싫어하거든요. 오늘은 만들기를 해본 건데 오늘은 비닐, 비닐으로, 비닐으로 만든 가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먼저 준비물은 가위, 네임펜 여러 가지로, 그리고 비닐, 큰 비닐 하나랑 작은 비닐 하나를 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네, 자 먼저 이 큰 비닐에서 이 가위로 여기를 잘라주세요. 지금 제가 예지가 있으면 예지가 들어줘서 잘랐을 텐데 지금 저 혼자라서 자르고 올게요. 네, 제가 이렇게 다 잘랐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별, 벌려주게. 네, 이렇게 벌려주게. 그리고 제가 찍다가 태인이가 찍다고, 네, 태인이래. 그 예지가 찍다, 찍고 싶다고 해서 예지도 모셔왔어요. 네, 저, 저도 이렇게 잘라주고요. 네, 이제 여기다가 꾸며주면 됩니다. 자, 여기 이 저, 저번에 아까 소개해준 이 네임펜으로 꾸며주면 됩니다. 음, 전 검정색부터. 자, 검정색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음, 여기는, 자, 어, 여기인가? 여기가 앞인가? 네, 여기가 앞이네요. 예. 다 쓰고 올게요, 제가 이거. 네, 다 쓰고 올게요. 네, 저는 다 끝냈는데요. 저 여기를 틀려가지고 일단 예쁘긴 예쁘죠, 일단. 자기만은, 자기만의 가방을 그려주고요. 태인이는 지금 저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그럼 태인이가 할 동안 저는 다른 걸 하고 있을까요? 네, 먼저 요거를 아까처럼 여기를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옛날처럼 이렇게 잘라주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 이쪽을 짤, 조금만 잘라주세요. 요 정도로, 요 정도로 해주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계속 접어줘서 접히게 만들어주세요. 네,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잘라주시고요. 네, 그리고, 아니, <laughs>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네임펜으로, 네임펜으로 색, 네, 꾸며주세요.